우리 이따 돌아가서 만약에 유니 나나 만나면 가짜인 척 해보자.
오케이. 이상한 데서 하고 뛰다가 멈추고
돌아갈래. 약간 여기도 있다!
여기 폭탄마! 약간 이런 식으로 소리 지르면서 가도 좋을 것 같은데?
야, 이거 뭐, 여기 신발 있다, 신발.
오케이.
신발 입고 나는 가짜 있다. 어? 야, 나는 가짜다!
이거는 가자.
<laughs> 우리 지금부터 약간 말 조심.
오케이.
다 죽었어? 가짜, 가짜! 죽어, 죽어, 죽어.
야, 폭탄마다! 폭탄마! 폭탄마다!
나는 가짜. 진짜 가짜인 것 같은데? 가짜야, 가짜야.
죽은 거 아니야?
야, 진짜, 진짜.
죽은 거 아니야?
진짜인가 봐. 어?
나나랑 유니선배 언제 와?
진짜 가짜야? 잠깐만.
많이 다 왔는데 집에 가볼까?
왜 이렇게 웃었는데? 나 가짜야? 나 가짜.
난 <laughs>
이 가짜.
그렇다 이거. 아니 나나 언제 와 이거. 나나 빨리 나와야 되는데?
이게 나네.
에?
리는 복수다.
아니, 유기는 괜찮아, 차라리.
에? 야, <laughs> 버려 지금.
말이야.
저
말이야.
가자.
선생님들 정말 정말 죄송하지만 다음 출발하기 전에 진짜 화장실 좀 다녀와도 될까요?
진짜. 저도 다녀오겠습니다.
저는 바람을 좀 쐬고 올게요.
<laughs> 나는 안 가. 내가 혼자 남았다. 야, 근데 내가 아직 뒤에 있는데 먼저 문 열고 나가더라? 확인을 안 해주더라? 아니, 나 저 뒤 돌아보고 용이가 잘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네. 일단 서운하네, 이거. 귀신 걸면 귀신같이 뛰어가고 먼저 문 열고 나간단 말이야. 윤희는? 윤희는 뭐 죽으면 어떡하려고. 스르스르 화장실에서 올 것 같아서 여기까지로 해줄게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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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로 해줄게. 응? 응? 응?